Hi guys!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한국사 베이스 없이 한능검 시험 1급 열흘 동안 공부해서 받았던 후기와 한국 역사와 관련된 영어 표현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저는 국비유학 준비를 위해서 한국사 능력 시험을 치르게 됐어요. 국비유학을 지원하기 위해서는 최소 3급 이상을 받아야 하기 때문에 급하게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저는 벼락치기를 좋아하진 않는데 공교롭게도 시험 날짜를 신청한 시간이 한능검 이번 2022년 1회 접수 기간 마지막 날이었습니다. 추가 접수 기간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정확히 시험 접수 후 14일 뒤가 시험 날짜였습니다. 제가 스케줄표를 이렇게 띄워드릴게요. 스케줄표를 보시면은 제가 한능검 시험을 접수한 날짜가 1월 28일이고 제가 오늘 2월 12일 한국사 능력 검정 시험을 쳤습니다. 간단하게 제 한국사 공부 역사에 대해서 얘기해 드리자면요. 초등학교, 중학교 필수 교육과정을 이수한 게 전부입니다. 제가 고등학교 때는 한국사 시험이 수능의 필수 과목이 아니었고요. 더군다나 이과 출신이기 때문에 한국사에 대해서 전공과 관련해서 접할 기회는 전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사에 관한 베이스는 전혀 없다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개인적으로 암기 능력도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에요. 단기 암기 능력은 특히나 아주 최악인데요. 제 공부 능력은 이공계 쪽에 다 쏠려 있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문과 쪽 과목에는 전혀 베이스가 없고 잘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사실 한국사 접수를 할 때 되게 고민이 많았어요. 제가 접수한 당일부터 공부를 한다고 해도 공부할 수 있는 날짜가 딱 2주밖에 없는데 그냥 다음 기수를 기다릴까 고민을 하다가 제가 지원하는 국비유학 모집 시기상 이번에 치지 않으면은 다음번에 딱 한 번의 기회밖에 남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이번에 해보자 라는 마인드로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한국사 공부를 하면서 들었던 생각이 이걸 영어로 또 말을 한다면 어떻게 설명하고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계속 들었기 때문에 오늘 영상의 후반부에는 영어 한국사 표현에 대해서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저의 스케줄에 관해서 간략하게 보여드릴게요. 저는 지난 1월 28일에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 접수를 했고요. 오늘 2월 12일에 한국사 검정 능력 시험을 쳤습니다. 그리고 가채점 결과 84점을 받아서 1급에 해당하는 점수를 얻었습니다. 스케줄표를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X표해 둔 날들은 제가 아예 책을 펼쳐보지 못한 날들이에요. 다른 스케줄들이 잡혀 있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제가 총 공부를 한 날들은 9일 정도 됩니다. 이 9일마저도 일을 병행하면서 하기 때문에 하루에 썼던 시간이 많아야 4, 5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시험 전날인 마지막 날 금요일만 한 10시간 정도 집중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저는 한국사에 대한 베이스가 전혀 없기 때문에 이 전략을 짰어요. 짧은 기간임에도 불구하고 1급을 딴 걸 보니 아마 전략을 잘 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공유하고자 카메라를 켰습니다. 생각해보니 대학교 때 교양 수업으로 한국의 역사 수업을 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수업은 제 기억으로는 삼국의 역사와 조선시대 때에 실시되었던 뭐 대동법에 관해서만 뭐 짧게 짧게 관련 영상과 강의로 교수님께서 설명을 해주셨고요. 그때 그 수업을 듣고 나서 왠지 모를 한국사 공부에 대한 근자감이 막 솟아나서 그때 한국사 시험을 쳤었는데 50몇 점을 <laughs> 받았던 걸로 기억해요. 그래서 충격 먹고 아, 나는 역시 문과 과목은 아닌가 보다라고 생각하고 그 뒤로는 따로 준비하지 않았는데 어떻게 한국사를 준비할 일이 생겨서 최태성 선생님의 강의에 도움을 받아 이번 한국사 시험을 준비하였습니다. 먼저 제가 신경 썼던 거는 공부 순서였어요. 기본적으로 삼국역사와 조선에 대해서는 미디어에서도 많이 다루니까 저처럼 베이스가 없는 사람도 어느 정도 기본 상식으로 존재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듣기로는 대부분의 학생들이 이제 개항기와 일제 수탈 부분에서 많이 틀린다고 해서 첫날 개항기부터 공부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공부 파트를 개항기 1, 개항기 2, 선사와 삼국, 그리고 통일신라와 발해, 일제강점기, 고려, 조선 전기, 조선 후기, 그리고 마지막 날에 현대 파트를 공부하면서 쭉 전반적으로 복습을 하고 기출문제를 풀었습니다. 제가 사용했던 책은 여기 최태성 선생님의 7일의 기적이라는 책입니다. 원래 기본 책들은 상편, 하편으로 나눠져 있는 게 40강짜리 풀강인 걸로 알고 있어요. 사실 그 책이 개념을 잡기에는 매우 좋고 실려있는 문제수도 굉장히 많겠지만은 제가 짧은 기간 안에 다루기에는 좀 무리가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 7일의 기적이라는 책을 다 푸는 걸 목표로 하고서 이번 시험에 준비를 했습니다. 다행히 그 전략이 잘 먹혀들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제가 취약한 파트인 개항기부터 공부를 하고요. 근데 이제 개항기 공부하다 보니까 옛날에 왜 제가 역사를 별로 좋아하지 않았는지 그런 기억이 스물스물 피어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익숙한 선사시대와 삼국시대부터 쭉 가고 통일신라와 발해를 지나서 일제강점기 공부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 공부 순서에 대해서는 그냥 제 개인적인 취향이었어요. 저는 공부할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최대한 시간을 효율적으로 공부하고 있는 시간에 집중을 빡 하는 거를 좋아해서 제가 그날 그날 컨디션에 따라서 좋아하는 부분을 선별적으로 공부를 했습니다. 베이스가 없는 부분은 큰별쌤의 40강짜리 파트를 들었고요. 조선 전기와 조선 후기 그리고 현대 부분 같은 경우는 뒤에 너무 시간이 없어서 이 7일의 기적용으로 따로 나온 짧은 강의를 들었습니다. 저는 강의를 들을 때 그 강의를 한 번 들음으로써 그 내용을 완전히 다 이해하고 암기할 수 있을 거란 기대를 안 했어요. 그러면은 저는 이 자리에 없겠죠? 엄청난 천재이지 않을까요? 그냥 한 번 듣고서도 그렇게 다 외울 수 있다면. 그래서 이해가 잘 안 되는 거는 판서를 이제 아이패드로 노트 필기를 따라 하면서 공부를 했습니다. 그렇게 강의를 한번 쭉 훑으면서 전체적으로 역사에 대한 흐름을 한번 잡았어요. 그리고 뒤에 익숙한 고려시대와 조선 전기 후기를 공부를 할 때 앞쪽에 공부했던 파트에 대한 복습을 진행해 줬어요. 이 교재의 구성은 개념 정리와 여러 사료들이 같이 함께 나와 있고요. 또 파트별로 실전 문제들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빈칸 채우기처럼 이해를 돕는 정리할 수 있는 파트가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 강의를 들을 때는 판서를 따라 쓰면서 필기 노트를 만드는 거를 먼저 첫 번째 흐름을 잡는 용도로 쓰고, 두 번째는 이 책에 나와 있는 문제들과 빈칸 채우기를 하면서 더 세부적인 내용을 다졌습니다. 제 개인적인 기준으로는 앞에 이런 전체적인 역사의 흐름을 며칠 만에 다 훑고 얼마나 자세하게 훑고 공부를 할지는 개인의 역량에 달려있는 것 같아요. 쓸 수 있는 시간이 많으신 분들은 천천히 꼼꼼하게 하셔도 되고, 저처럼 시간이 별로 없는 분들은 하루에 목표한 분량을 정해서 빠르게 빠르게 대충 훑고 개념을 이해하는 식으로 넘어가셔서 어쨌거나 전체적인 역사의 흐름을 한번 이해를 하시는 게 첫 번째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반드시 내가 어떤 부분을 이해하고 어떤 부분의 개념이 취약한지 파악하는 게 필요해요. 저는 이투스 최태성 선생님 강의 중에서 한능검 전야제라고 여태껏 한국사 능력 검정 시험이 있을 때마다 하루 전날에 두세 시간짜리 강의로 짧게 문제 유형에 대해서 훑어주시는 강의가 있었어요. 이거를 이제 한 1.5배속으로 해놓고 샤워할 때나 청소할 때마다 들으면서 내가 즉각적으로 질문에 대한 답을 할 수 있는지, 그리고 선생님이 다루시는 파트가 어느 나라인지 이해하고 있는지 없는지를 스스로 파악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얘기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내가 지식이 부족한 것 같다라고 하면은 다시 그 부분 펴서 정리가 안 되어 있는 개념을 다시 훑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앞에 강의를 훑고 저는 반드시 문제를 복습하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저 같은 경우는 그걸 마지막 하루 했었는데요.
현대 부분 파트 공부를 마치고 나서 기출문제를 한번 풀었어요. 저는 오답 노트를 굉장히 꼼꼼하게 했습니다. 해설지를 같이 펴놓고 거의 새로 개념을 쓰듯이 관련 문제의 개념을 정리하는 식으로 공부를 했어요. 그때 바로 시험 전날인데 기출문제를 푸니까 60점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60점이면은 3등급, 3급 간당간당한데 아, 그 정도에서 마무리를 할까 하다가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다시 한번 12월 11일에 올라온 한능검 전야제 수업을 들었습니다. 내가 부족한 개념의 부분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이해를 하려고 노력을 했고 또 기출문제를 한 번 더 풀었어요. 이 책에 총 기출문제가 2회 실려 있거든요. 뭔가 이렇게 얘기하니까 되게 여러분 복습 열심히 하세요 <laughs> 라는 좀 피상적인 전략으로 들리는 것 같아서 제 설명이 썩 마음에 들진 않는데요. 암튼 제가 썼던 전략은 짧은 기간 안에 전체적인 역사의 흐름을 파악하고 복습을 통해서 내가 어떤 부분이 취약한지 파악을 하는 시간이 굉장히 유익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점수를 올리는 데 가장 큰 도움이 된 꿀팁은 국사편찬위원회에서 출제하는 한국사 시험은 비문이 없다는 거예요. 그 말은 이제 시험에서 주어지는 지문들은 모두 참인 것을 전제로 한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뭐 공무원 시험이나 학교 내신 시험 같은 경우에는 이순신 장군이 활약했던 전쟁은 뭐 병자호란이다, 아니다 이런 식으로 말이 나올 수 있잖아요. 근데 한국사 시험에서는 이순신 장군이 활약했던 전쟁은 임진왜란이다 이런 식으로 참인 말들로만 문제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시험지를 볼 때 생각했던 거는 키워드를 찾으면 되는 거였어요. 보통 문제가 주어질 때에 어떠한 사건 사이에 해당되는 사건을 고르시오 또는 어떤 문화재를 설명해주고 이 문화재와 관련된 사람이나 관련된 정보를 고르시오 라고 할 때 보기가 A는 B이다 라는 식으로 주어지면 아무튼 그 문장은 참인 문장이기 때문에 A랑 B 둘 중에 키워드 하나만 찝으면은 그 개념이 엄청 완벽하지 않더라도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이 팁이 저는 굉장히 크게 작용을 했어요. 이거면 될까요? 잘 모르겠네요. 하지만 어쩔 수 없죠. 오늘 영상의 두 번째 파트에서는 한국의 역사와 관련된 표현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게요. 이번에 한국사 공부를 하면서 굉장히 느낀 점이 많았는데요. 제가 주로 하는 영어 공부와 관련돼서 생각이 들었던 거는 영어 공부를 할 때 뭐 우리나라에 대한 자랑을 하거나 아니면 내 자신에 대해서 소개를 하거나 어떤 생각에 대해서 말하는 연습을 했는데 한국의 역사 또는 한국의 과거 또는 외교 관계에 대해서 말하는 연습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더라고요.
어떤 외국인이 너네 일본이랑 사이 왜 그래? 아니면은 너네 어떤 국경일 있어? 국경일에 대해서 설명해줘. 또는 뭐 너네 나라의 강점이나 아니면은 너네 나라의 상징적인 것 좀 알려줘봐 라고 얘기할 때 내가 이거를 과연 대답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아, 내가 이런 것도 대답을 잘 못하면서 어디 가서 한국을 대표하는 일을 하거나 이런 것도 제대로 얘기 못하면서 영어를 잘 한다고 말을 할 수 있나? 라는 의문점이 들어서 이번 기회를 삼아 조금 공부를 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계속적으로 공부를 할 예정인데 그 중에 일부를 오늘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 표현은 국경일에 관한 표현이에요. 미국에도 Independence Day나 April Fool이나 뭐 걔네는 뭐 Saint Patrick Day 이런 기념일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국가별로 그런 기념일들은 또 한 나라의 역사와 특징을 상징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충분히 외국에서도 많이 물어볼 수 있는 질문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광복절을 어떻게 표현하는지 알아볼게요. 광복절은 Liberation Day, 그러니까 August 15th is the National Liberation Day. 이 National Liberation Day라는 말은 우리나라에서 공식적으로 인정하는 광복절의 영문 표기 방법입니다. 뭐 Independent Day라고 많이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건 미국스러운 해석인 것 같아요. 뭔가 independent라고 하면은 뭐 부모로부터 독립하는 것도 independent고 어디 식민지였다가 독립하는 것도 independent인데 좀 광복절이라는 의미를 포괄하기에는 부족한 것 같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Liberation Day라는 말을 공식적인 광복절의 영문 표기법으로 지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It commemorates the day when the Korea gained freedom from the decades of Japanese rule 이렇게 표현하면은 일제 치마 아래 한국이 자유를 얻은 날이 광복절이다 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외국인들이 우리나라가 상징하는 것에 대해서 물어볼 수 있겠죠. 대표적으로 태극기를 설명하는 방법을 표현해 볼게요. 태극기 represent the balance of universe. The white background symbolizes purity and peacefulness. And the four trigram symbolize earth, heaven, water, and fire. The flag has 태극 circle, which means yin and yang, the blue on the bottom and the red on the top. It symbolizes the harmony of the world. 정확하게 태극기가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는 이번 기회에 찾아보게 됐습니다. 각 국가별로 국기도 다양한 뜻을 의미하고 있다고 해요. 우리나라 국기는 음양의 조화와 우주의 질서, 우주의 하모니를 담고 있다고 하니 굉장히 멋진 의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만약 외국인이라면은 너네 일본과의 관계가 어떻게 돼? 너네 일본과 도대체 무슨 사이라고 한 번쯤 의구심을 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이런 질문을 제가 받게 된다면은 외국인한테 어떻게 말해줄 수 있는지 좀 고민을 해봤습니다. 사실 저도 아직 역사적 소견이나 지식이 짧기 때문에 부끄럽지만 정확하게 설명하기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BBC 보도 자료를 발췌해 왔습니다. 함께 BBC 보도 자료를 읽으면서 생각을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기사의 제목은 South Korea and Japan's Feud Explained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feud는 오래된 불화를 의미합니다. 기사에서는 이 논쟁점에 관해서 At the center is South Korea's demands that Japan pay what they consider to be appropriate reparation for atrocity committed during the Japanese occupation of the Korea Peninsula from 1910 to 1940, particularly the use of forced labor and comfort women. 여기서 forced labor 같은 경우는 강제징용이고 comfort women은 위안부를 의미합니다. 이제 이 기사에서 의미는 그 논란의 중심에는 어떠한 한국의 요구가 있다. 일본이 적절하게 배상을 해야 된다는, 어떤 배상이냐면은 1910년부터 1945년도까지 한반도에 일본이 점령 기간 동안 저지른 잔혹한 행위, 강제 노동이나 위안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뒤에 덧붙여 있는 문장은 But Japan considers the issue to be settled. 일본은 이 문제가 해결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게 근본적인 일본과 우리나라의 갈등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우리가 요구하는 배상이나 원하는 요구들을 일본에서는 별로 대수롭지 않고 이미 해결된 것으로 다 배상했다고 생각하는 그 차이부터가 굉장히 역사적으로 오래 얽히고 설킨 논쟁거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기사에는 So what exactly is going on? What's the background to the fight? 그 싸움의 배경은 무엇입니까? 라고 했을 때 이제 기사에서 The two nations shared a complicated history. They have fought on and off since at least the 7th century, and Japan has repeatedly tried to invade the peninsula since then. The two nations, 한국과 일본이죠. 굉장히 complicated history, 복잡한 역사를 공유하고 있고 they have fought on and off since at least the 7th century. 적어도 7세기 이후부터 계속 on and off, 간헐적으로 싸웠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일본이 한반도 침략을 시도했습니다. In 1910, it annexed Korea, turning the territory into a colony. 이제 1910년대 일본이 한일 합병을 했고 한국을 일본의 식민지로 바꿨습니다. 라고 기사에 소개가 되어 있네요. 이제 이 후반부에는 시대별로 한국과 일본에 얽혀있는 역사와 논쟁거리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여러분도 한번 읽어보시고 이 기사에 나와 있는 여러 역사적 설명이나 기본적인 역사 지식들을 같이 배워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댓글 링크에 달아두도록 할게요. 오늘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회차에 한능검 시험을 준비하시는 여러분 모두 힘내세요. 파이팅! Bye!